애국시민 여러분, 저희들은 매주 토요일 부산 전역을 순회하면서 대한민국을 공산화 위기에서 구해내고자 여러분들께 호소하려 다니는 애국 카퍼레이드입니다. 여러분, 박근혜를 탄핵시킨 저 문재인 주사파 세력들은 잘나가는 일 등 기술 원자력을 땅에 파묻고 중국산 태양열, 태양광으로 모든 주사파 세력들에게 이익을 갖다주고 중국에 이익을 갖다준 그러한 악한 세력들이 바로 주사파 세력들입니다. 이재명은 또 어떻습니까? 총각이 아니면 총각 행세했고, 검사가 아니면서 검사 행세했고, 불법 용도로 변경을 해서 두산건설의 수십억의 뇌물을 받고 수천억의 배임을 저지른 저 범죄자 이재명을 당대표 삼은 더불어민주당은 어떤 정당입니까? 범죄자를 당대표로 삼은 저 더불어민주당은 범죄 집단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또 어떻습니까? 간첩 잡는 법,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려는 그러한 국가보안법 폐지를 하려고 합니다. 남자와 남자끼리 결혼하고 여자와 여자끼리 결혼해서 대한민국의 씨를 말리려고 하는 차별금지법을 제정해서 대한민국의 씨를 말리려고 하는 그런 차별금지법 만드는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이 더불어민주당 문재인은 간첩 신영복을 가장 존경한다고 해서 잘나가는 기술, 일 등 기술 원자력을 땅에 파묻어서 대한민국을 수천억의 수천조의 그런 손실을 갖다 주고 대한민국 국가부채를 육백조에서 천백조로 늘리게 한 그러한 파렴치한 문재인입니다. 이제는 대한민국 해수부 공무원이 바다에서 살고자 원했을 때 김정은한테 잘 보이려고 살리지 않은 그 문재인 그락한 세력들이 바로 이 주사파 세력들입니다. 우찌 대한민국의 야당은 살인마 공산집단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만 좋아합니까? 위대한 자유대한민국 시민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여러분들의 대한민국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이 민노총들은 곳곳에서 산업 현장을 지배하고 전교조들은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사상적으로 정신적으로 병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다시 한번 우리가 깨어나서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육이오의 유엔군의 도움으로 지킨 대한민국, 이 대한민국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켜내기 위해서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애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깨어나십시오. 여러분, 대한민국을 사랑해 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와 불시에 죽으면 얼마나 슬픕니까? 여러분 남편이 불시에 죽으면 얼마나 슬픕니까? 여러분 아내가 불시에 죽으면 얼마나 슬픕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이 공산화되면, 대한민국이 공산화면 수천만의 남편이, 수천만의 아내가, 수천만의 자녀가 공산 폭도들의 노예가 되고 죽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부산 시민들이 깨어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부산 시민들은 위대했습니다. 이러한 부산 시민들이 깨어나셔서 이 문재인 주사파 일당들과 민노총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허무는 일에 함께 나서 주십시오. 대한민국 공산화시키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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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보안법 폐지해서 간첩 나라로 만들고자 하는 더불어민주당, 또한 남자와 남자끼리 결혼하고 여자와 여자끼리 결혼해서 대한민국 씨를 말리고 윤리와 도덕을 파괴시키려고 하는 차별금지법 주장하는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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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저 주사파 세력들은 잘나가는 대한민국의 일 등 기술 원자력을 땅에 파묻고 대한민국의 부채를 육백 조에서 천백 조를 늘린 자입니다. 저들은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간첩 신영복을 가장 존경한다고 해서 이 땅을 지키기 위해서 육이오 때 죽어간 우리의 국군 용사들에 대해서 우리 애국 선열들에 의해서 모욕을 하고 모독을 한 자입니다. 어떻게 이런 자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만들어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어렵게 되었습니까? 여러분은 공산주의가 좋습니까? 여러분, 스탈린은 이천삼백만을 죽였습니다. 모택동은 오천만에서 칠천만을 죽였습니다. 김일성은 삼백만 명 이상 죽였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야당 국회의원들은 그런 공산주의자들을, 살인마들을 왜 좋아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 자유 대한민국은 자유의 나라입니다. 사랑의 나라입니다. 서로가 서로 돌보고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국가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야당 주요 국회의원들은 이천삼백만 명을 죽인 스탈린, 오천만 내지 칠천만 명 죽인 모택동, 삼백만 명을 죽인 김일성을 좋아하는 주사파 사상과 종중 그러한 매국 세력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왜 중국이 대한민국의 사드 배치나 국가 안보를 위한 그러한 국가 정책에 일일이 간섭합니까? 바로 그것은 문재인이 중국에 가서 박근혜 대통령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엉뚱한 계약을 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이 대통령 되게 도와주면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사드를 설치하지 않겠고 이러한 미사일을 통해서 공산주의를 막는 정책을 펴지 않겠다고 항복문서를 써주고 박근혜 대통령을 무너뜨리는 일을 했던 것이 바로 문재인 매국노 세력입니다. 이자는 그렇게 위선적이기 때문에 인권 대통령이라고 한 자가 해수부 공무원이 바다 위에서 죽어갈 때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김정은을 대한민국에 초청할 그런 욕심만 가지고, 여러분, 해수부 공무원이 바다에서 죽게 한 자가 바로 그 저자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 잘 살아보겠다고 남, 남북, 남쪽으로 넘어온 두 청년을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그자는 그 두 청년은 정말 꽃다운 청춘으로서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누리면서 인간다운 삶을 살고자 했는데 문재인이가 문재인이가 그 두 사람을 눈을 가리고 북한에 보내서 총살당하게 한 게 어떻게 인권 변호사고 어떻게 저렇게 착한 척만 하는 그러한 이중성을 지닌 악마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악마 대통령 밑에서 지난 오 년 동안 여자 대통령을 감옥에 가둬서 엄중한 혹독한 그러한 고난을 받고 있음에도 우리는 아무런 행동도 할 수 없었던 그러한 고난의 세절을 보냈습니다. 이제 다시는 공산 주사파들이 대한민국을 넘실대지 않도록 여러분 나서 주십시오. 지금 그런데도 불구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유대한민국은 공산 주사파들이 곳곳에 널리 널리 퍼져 있습니다. 잡초처럼 깔려 있습니다. 민주총이 바로 주사파 세력들입니다. 전교조가 바로 주사파 세력들입니다. 전국 공무원 노조가 바로 주사파 세력들입니다. 검찰, 경찰, 정보, 국가정보원 각 부처에, 경찰청 각 부처에 주사파 전교조 후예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그대로 우리가 누리는 것이 자유대한민국이 아닌 것입니다. 곳곳에 병이 들었습니다. 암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왜 삽니까? 잘 살려고 행복하려고 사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 무너지면 여러분 모두 불행합니다. 이러한 눈에 보이는 명확한 불행을 앞에 두고 오늘 여러분들은 어디를 가고 계신 겁니까? 국가에 대해서, 정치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면 여러분 자녀를 기를 자격도 없습니다.
국가에 대해서 관심과 애정이 없으면 여러분은 공부할 필요도 없습니다. 국가는 여러분들을 품는 품이고 여러분들을 떠받치는 터전인 것입니다. 터전이 없는 여러, 터전이 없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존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을 위해서 오늘 이 순간 다시 한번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자유대한민국이 얼마나 위대한 나라인지 여러분 생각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을 사랑해 주십시오. 자유대한민국이 망해가고 있습니다. 공산주의자 주사파 더불어민주당 공산주의자들, 민노총 공산주의자들, 이들에 의해서 위대한 자유대한민국이 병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자유대한민국을 무너뜨려서 우리의 행복을 갉아먹는 더불어민주당을 해산시켜서 자유대한민국을 구하는 일에 나서 주십시오. 간첩 잡는 법, 국가보안법 폐지하는 더불어민주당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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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자 이재명을 당대표 만드는 범죄정당 더불어민주당 더불어간첩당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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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노총은 산업기관의 암입니다. 국가 주요 사업을, 사업을, 주요 산업을 국유화하라 합니다. 여러분, 공산주의의 특색은 국유화입니다. 여러분, 민노총이 공산주의 주장을 하는데 이 민노총이 누구의 앞잡이입니까? 바로 김일성 주체사상의 선봉자고 김정은의 앞잡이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민노총은 대한민국에서 정당한 노동활동을 하는 건전한 노동단체가 아닙니다. 민노총이 노동을 잘해서 생산성을 올리면 되지 뭐 주요 산업을 국유화하라, 주한미군 철수하라, 그런 얘기를 왜 합니까? 그것은 바로 공산주의자 빨갱이 괴수 김일성이 줄곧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주장했던 것이 주한미군 철수입니다. 이 북한의 김일성의 주한미군 철수에 앞장서서 앞잡이 앵무새 노릇하는 민노총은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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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